69번 문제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오케이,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연산하는 거 보겠습니다. 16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걸 A, 즉 small a는 세제곱근 16이네. 그렇지? 그 다음에 27의 4제곱 중 양수인 것을 small b, 그럼 small b는 4제곱 중 27. 됐나요, 우리 친구들? <clears throat> 그러면 이놈은 지금 이놈이 2의 몇 승이지? 4승이죠. 바로 지수꼴로 2의 3분의 4승을 말하는 small a. 연산할 때는 거듭제곱근을 지수꼴로. 오케이. 이놈은 3의 3승이니까 그러면 3의 4분의 3승이 바로 b를 의미하겠네. 근데 문제에서 요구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72를 a, b로 나타내면 먼저 소인수분해야겠죠? 그러면 8, 9, 72니까 8은 2의 3승, 9는 3의 2승. 됐나요, 우리 친구? 오케이. 그러면 밑이 같은 2죠, 우리 친구들. 그래. 2의 3분의 4승을 2의 3분의 4승을 몇 승을 해야 돼, 우리 친구들? 3이 나오려면, 그렇지? 4분의 9를 해야겠지. 그래 약분해서 2의 3승이 되잖아. 그 다음에 곱하기 밑이 같은 놈, 그럼 3의 4분의 3승을, 그렇지? 2승이 나오려면, 그렇지? 2승이 나오려면 여가 8이 돼야 되고 얘가 3이 돼야 돼. 3분의 8이 되어야 약분해서 3의 2승이 나오죠. 이게 small a니까 a의 4분의 9승이고, 그다음 이게 small b니까 b의 3분의 8승이 되겠네. 그럼 답은 4분의 9, 3분의 8이니까 몇 번입니까? 4번이 되겠습니다. 뭐 별 어려움 없었죠, 우리 친구들? 오케이.